철학적인 생일. 어떤 염세주의자의 생일. 이 비슷한 제목의 책을 본 일이 있다. 아직 그 소설의 내용을 읽지는 못했으나 언제나 야릇한 호기심을 일으켜주는 제목이다. 자기 생일을 즐거이 여기지 않는 사람도 있을까? 묻는 이가 있다면 나는 슬퍼하거나 싫어하지는 않지만 그리 즐길 줄 모르는 사람은 있다고 대답할 자신이 있을 것 같다. 그 장본인이 바로 나 자신인 때문이다. 나는 어린 시절을 너무 가난하게 보냈다. 그리고 지나치게 병약한 소년기를 살아왔다. 그러나 그 반면에 항상 스스로를 비판해보며 남달리 느껴보기를 잘하는 편이었다. 느끼는 갈대 같은 어린 시절을 지내온 것 같다. 다른 모든 소년들과 같이 나에게도 즐거운 생일은 있었어야 했다. 그러나 어린 나이 마음을 채워주는 즐거움이란 아무것도 없었다. 그 큰 원인 중의 하나는 이제 생각해보니 아버지의 성격이었다. 아버지만큼 예식과 허례를 싫어하는 분도 없었을 것 같다. 기도를 드리면서도 반드시 눈을 감을 필요는 없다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교회에 사람이 많이 모였을 때는 아래층 지하창고에서 설교를 듣고 오시는 일도 있었다. 6 자녀를 두셨지만 누구의 생일도 기억을 못하실 것으로 생각된다. 농촌에서는 별로 찬이 없는 식탁을 대하기 일쑤다. 어머니께서 이따금 상추를 얻어오신다. 쌈을 싸먹자는 뜻에서이다. 그러나 나는 한 번도 아버지께서 쌈을 잡수시는 것을 본 기억이 없다. 어머니는 왜 싸 잡숫지 않느냐고 불평이다. 그러나 싸먹으면 별나나 상추를 고추장에 찍어 먹으면 마찬가지지 라고 대답할 뿐이다. 이런 아버지 밑에 자란 내가 생일을 즐긴다는 일은 기대조차가 잘못이었는지 모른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는 당신의 생일을 말하거나 생일놀이를 한다는 습관은 전혀 없었다. 할머니께서 하도 딱하니까 고기 근이나 사보내는 일이 있을 정도였다.
이런 가정적 분위기에 자라는 나에게 가족들과 즐거운 생일을 보낸다는 일은 상상 밖의 일이었다. 그래도 어머니께서는 내 생일이 되면 한두 알 계란을 쪄주시고 항상 조밥만 먹던 상위에 내 밥그릇만이 쌀밥이 되는 때도 있었다. 그러면 동생들이 그 계란과 쌀밥이 부러워 힐끔힐끔 내 눈치만 보는 것이 아닌가. 나는 하는 수 없이 계란을 나누어 주고 쌀밥을 나누어 먹는다. 어머니는 마땅치 않은 표정이시나 그 길밖에는 도리가 없었다. 그러나 내 생일을 저주스럽게 만든 불행한 사건이 벌어지고야 말았다. 그날도 아침에 어머니께서 내 생일이라고 쌀밥을 지어주셨고 무명 양복을 새로 빨아 두텁게 풀칠을 한 대로 다려주셨다. 학교를 끝내고 동무들과 놀다가 늦게야 집으로 들어오는데 안에서부터 어머니의 고함소리가 들려온다. 그래, 병신 같은 아들 하나 있는데 그 생일날 저녁을 굶어야 해요. 누가 굶으랬어. 저녁을 지어 먹으면 되잖아. 저녁을 어떻게 지어 먹어요? 쌀이 있나 반찬이 있나. 실컷 잘 먹어오다가 오늘따라 없다고 그럴 것이 뭐야. 글쎄 한 알도 없이 떨어진 걸 어떡합니까? 평생 가야 쌀 걱정을 해봤나 돈 걱정을 해봤나. 이거야 원통해서 살 수가 있다고. 마침내 어머니는 방에 쓰러져 우시는 모양이었다. 나는 가슴이 답답해졌다. 하늘이 빙빙 도는 것 같았다. 그대로 방으로 뛰어들어갔을 때는 어머니는 이미 목을 놓아 울고 계셨다. 아버지는 답답하셨는지 그대로 밖으로 나가버린다. 나는 아무 말도 못하고 어머니 옆에 앉았다. 어머니는 그저 우시기만 했다. 어머니 울지 마. 운다고 어떻게 돼. 아버지가 그렇게 일을 못하는 걸 어떻게 하나. 나는 정성껏 어머니를 위로해드리고 싶었다. 그래 안 울겠다. 까짓거 내 생일날만 아니라면 한 끼 굶은들 뭘 하겠니. 쌀이 떨어져 옆집에 갔더니 좁쌀밖에 없다지 않니. 너무 기가 막혀서 아버지 보고 해댔지만 어떻게 하겠니. 시장할 텐데 조밥이라도 지어 먹자. 어머니는 가까스로 터져오는 가슴을 누르면서 그래도 맏자식의 생일을 굶길 수 없어서 부엌으로 나가는 것이었다.
어머니, 나 밥 벌써 먹었어. 영길이 어머니가 영길이 얘기를 듣고 오늘이 내 생일이지 그러면서 이 밥에 고기도 구워주어서 실컷 먹었어. 더 안 먹어도 돼. 그래, 그럼 잘됐다. 까짓거 우리야 굶으면 뭘하니. 그저 이놈의 세상을 살기가 싫어서 몇 번 죽으려고 해보았지만 너 때문에 못 죽었다. 너만 남같이 튼튼하다면야 내가 왜 못 죽겠니? 그래도 너는 내가 있어야 살겠으니까 내가 이렇게 고생하면서라도 살아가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어머니는 그대로 흐느끼고 있었다. 나는 어머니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었다. 어머니의 쓰라린 심정을 조금이라도 풀어드리고 싶었던 것뿐이다. 저녁을 굶었지만 밤 깊도록 잠이 오지를 않았다. 여전히 어머니는 슬퍼서 우시고 계셨다. 한숨과 눈물이 밤이 그대로 깊어만 갔다. 그날 밤 나는 혼자 마음속으로 중얼거렸다. 까짓거 생일이 없었으면 좋을걸. 차라리 나 같은 것은 세상에 나지 않았던 것만 못하지 라고. 초등학교 2학년 때의 일이었다. 그 뒤부터 나는 생일 생각을 단념해버렸다. 어머니마저 내 생일을 잊어버렸으면 싶었다. 어머니는 그래도 꾸준히 내 생일을 기억해 주셨다. 언제나 생일 점심 도시락에는 계란이라도 들어가 있었고 조밥이 섞이지 않은 쌀밥을 잊지 않으셨다. 그러나 나는 의식적으로 생일을 잊은 것과 마찬가지였다. 대학에 있는 5, 6년 동안 나는 여러 번 친구들의 생일잔치에 초대를 받았다. 어떤 친구들은 생일이라고 집에서 먹을 것을 부쳐왔다고 말했다. 또 다른 벗들은 이번 달에는 집에서 돈이 좀 더 왔으니까 한턱 낸다는 것이었다. 그때마다 나는 팔자 좋은 놈들이다 라고 생각했을 뿐이다. 여유가 있으면 집으로 돈을 보내야 하는 나와는 너무나 엄청난 차이였기 때문이다. 생일, 그것은 내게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였다. 그것이 너무 오래 인습이 되어 나는 남들의 생일에도 별로 관심이 없어지고 말았다. 그런 생각은 바로 5, 6년 전까지 계속됐다. 물론 요사이는 어머니와 아내, 어린 것들이 있으니까 약간 아버지다운 체면을 지키느라고 아내가 맘쓰는 일은 있으나 나에게 있어서는 그리 즐거운 생일이 아니다. 완전히 무감각이 만성화해버린 셈이다. 5해쯤 전의 일이다.
좁은 방에서 원고를 정리하느라 법석인데 손님이 왔다는 것이다. 대문까지 나가 보았더니 사랑하는 청년들 넷이 찾아온 것이 아닌가. 좀체로 집에까지 온 일은 없는 학생들이었다. 집이 시외로 떨어져 있는 때문이기도 하겠으나 내 시간을 무척 아껴주는 청년들이기도 했다. 아, 참 반가운 손님들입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나는 그들을 흙으로 쌓아올린 내 방으로 안내했다. 5명이 앉기에는 좀 좁은 방이지만 어서 들어들 오세요. 그들은 신기로운 눈으로 방의 안팎을 살펴보고 있었다. 그런데 전혀 상상할 수 없는 일은 넷 중의 2명이 무엇인가 종이에 싼 것을 들고 온 것이다. 그러나 설마 나에게 가져온 물건은 아니리라 다짐해버렸다. 모든 점으로 미루어 보아 그럴 리가 없기 때문이다. 몇 가지 얘기가 끝난 뒤 선생님, 오늘도 그렇게 바쁘게 무엇을 하십니까? 한 학생이 물었다. 예, 오늘은 강의가 없는 날이에요. 그래서 밀렸던 원고를 정리하는 중이었어요. 그러나 오래 놀다 가세요. 모처럼 멀리까지 찾아왔는데. 그래도 오늘쯤은 좀 쉬시지요. 오늘은 특별한 날인가요? 선생님 생신이신데요. 한 여학생의 말이었다. 아, 어떻게 아셨어요? 나는 생일이라서 쉬는 관습이 없어요. 참 생일날 오셨는데 아무 대접도 못해 미안합니다. 나도 이 다음 유명해지고 부자가 되면 미뤄두었다가 한꺼번에 대접하지요. 이렇게 말은 하면서도 내 생일 축하로 온 손님들이라고는 전혀 생각이 들지 않았다. 그런데 아까 이 여학생이 이거 변변치 않은 것이지만 축하 선물입니다. 그러면서 상자 한 갑을 내놓았다. 나는 참으로 당황했다. 그리고 이 학생들이 하고 놀랐다. 그런데 이편 남학생이 또 하나의 상자를 내놓았다. 이것은 우리 동창들의 것인데 제가 대신 들고 왔습니다. 라는 것이었다. 나는 감사보다도 감격에 잠겼다. 내가 세상에서 기억하는 처음 반가운 생일 선물이었다. 살아가노라면 놀라운 일도 있는 법이구나 싶었다. 왜 이런 걸 다 가져왔어요? 노인들이거나 유명해진 사람들이라면 모르지만 나 같은 사람에게야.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뜻밖이었다. 그때까지 앉아서 웃고만 있던 청년이 선생님, 저희들을 위해서는 얼마나 수고해 주셨는데요. 그래서 저 피양이 선생님 생일을 어떻게 알아내가지고 오늘 찾아온 것입니다. 하여튼 고맙습니다. 나 자신도 그렇게 기쁜 줄 모르는 생일인데 이렇게 축하까지 받아서 왜 기쁘시지 않으세요? 글쎄 아버지 때부터 온통 생일이란 모르고 살아오는 습관이 됐나 보죠. 그럴 수가 있으세요. 저희들은 오늘 오면서 하느님께서 선생님 생일을 축복해 주실 텐데 얘기하면서 왔어요. 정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생님 생일을 축하해 드리고 싶었어요. 나는 이렇게 말하는 피양의 음성에 엄숙하게 놀랐다. 그들과 한참 즐겼으나 그 얘기가 머리에서 사라지질 않았다. 손님들이 간 뒤 나는 마음속으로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렇다. 누가 무엇이라 말하던 내가 나 자신의 생일을 잊고 있더라도 하느님께서는 내 출생을 기억하시고 계신다. 내가 그리스도의 일을 돕고 있는 동안 주께서는 내 생일을 즐기시고 기다리시지 않는가. 나는 머리를 숙이고 기도를 올렸다. 먼 옛날 천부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신 것이다. 내가 가난하고 병 있는 몸으로 세상에 태어날 때 우리 주님께서는 기쁘신 뜻을 주시고 계셨다. 그런데 왜 나는 그 뜻을 오늘까지 모르고 지내왔는가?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오늘을 내가 왜 기뻐할 줄을 몰랐던가? 나는 나 자신을 새로 발견한 것 같았다. 눈을 감으면 이 우주에 충만한 무엇이 있는 것 같았다. 천부의 은총과 나의 생존성이다. 나는 감사와 감격의 눈물을 떨구었다. 잃어버렸던 자신을 다시 찾은 즐거움의 눈물이었다. 그날 밤 나는 여러 가지 생각에 붙잡혀 있었다. 그렇다. 생일을 즐기자. 천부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뜻을 알게 된 내가 왜 내 생일을 감사할 줄 몰랐던가. 그러나 그 즐기는 방법은 돈을 많이 들여 잔치를 할 수도 없고 지금 이상의 지출을 하여 누구를 도와주는 일도 불가능에 가깝다. 결론을 얻지 못하고 잠들었는데 아침에 문득 귀한 생각이 떠올랐다.
그렇다. 내 생일이 보통 양력으로는 4월에 있는데 4월에는 적어도 한 번씩 신앙을 위한 집회를 가지기로 하자. 어떤 기관에서 청해오면 거기에 응하기로 하고 청탁이 없으면 내가 그런 기회를 만들면 되지 않는가. 그렇게만 한다면 나는 적어도 며칠 동안 강연이나 설교에 모여오는 분들에게 복음과 진리의 말씀으로 충만히 대접할 수가 있지 않은가. 그 일이 가능하다면 나로서는 최상의 생일잔치를 하는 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었다. 나는 곧 그대로 실천에 옮겼다. 첫 해에는 400명 이상이 모이는 집회를 5일간 가졌다. 다음 해에도 마찬가지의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 생각하면 감격스러운 일이었다. 금년 4월의 일이다. 연초부터 목포에서 5일간 집회 때문에 와달라는 청탁이 있었으나 좀체로 시간을 내기가 어려웠다. 그러던 것이 학교 시간을 잘 배정해 본 결과 5일간을 겨우 얻게 되었다. 가고 오는 교통은 밤차를 이용하면 된다. 가족들에게 얘기를 했더니 예, 그래도 집안의 어른인 셈인데 생일은 지나서 떠나야지 하는 어머니의 의견이었다. 아내도 약간 불만인 모양이다. 내가 금년에는 생일잔치를 목포에서 하기로 작정한 뜻은 누구도 모르니까 할 수 없는 일이었다. 목포의 집회는 예상했던 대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다. 양으로 보나 질로 보아 거의 최상의 집회를 가진 셈이었다. 집회가 다 끝난 뒤 나는 가까운 벗에게 사실 나는 금년 생일잔치를 목포에서 치른 셈인데 언제 신의주에서도 생일잔치를 할 때가 오겠지. 그러면서 웃었다. 내 설명을 다 듣고 난 중학때부터의 친구는 듣고 보니 귀한 생각일세. 앞으로 수십 년 생일이 지나면 하느님과 형제들 앞에 얼마나 영광이 되겠나. 참 좋은 일이네 라고 동조해 주었다. 아니, 내가 생각한 일이 좋은 일이라기보다도 나는 이렇게 해서 내 과거의 원망스러웠던 생일들을 참회하는 것뿐이야. 나도 알겠어. 역시 철학적인 생일이로군. 철학적인 생일이야 아니지. 오히려 종교적인 생일이지. 나고 죽는 것은 종교의 문제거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나는 친구와 같이 웃었다.